나는 2017년 이라크를 처음 방문했다. 그곳에서 고향과 삶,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뒤로한 채 분쟁을 피해 실향한 사람들을 만났다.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텐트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 끔찍한 상황으로부터 피신하여 불투명한 미래를 마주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이들 중에는 난민촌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고 아주 긴 세월 실향 중인 사람들도 있었다. 나는 그들의 삶의 일부만을 들여다볼 수 있었다. 모든 것을 잃고 송두리째 바뀐 새로이 개척해야만 하는 삶의 극히 일부 말이다. 수년간 집을 떠나 난민촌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 실향을 견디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김하영 씨는 유엔 난민기구의 난민보호 담당관으로 일하고 있다.
북이라크에는 17개의 캠프가 있는데요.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북이라크 모술 지역에서 온 실향민들, 또 니네와 주에서 온 예지디 공동체 실향민들이 대부분입니다. 여기 있는 실향민들이 가장 크게 겪는 어려움들은 아무래도 아무것도 없이 피해 왔으니까 갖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한국인으로서 그런 캠프를 들어가고 이런 일을 했을 때 아무래도 저희 대한민국도 한때에는 분쟁이 있었던 국가였기 때문에 저희도 어떻게 보면 실향민들이 많았던 국가였기 때문에 이게 현재로서 이렇게 진행되는 상태를 보면 굉장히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캠프의 그 환경은 사실 굉장히 열악해요. 왜냐하면 전기가 끊어질 경우도 있고 또 텐트가 많이 상태가 안 좋으면 비가 오면 그게 물이 셀 수도 있고 그래서 환경 자체는 굉장히 열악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종일 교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방금 실향민이라는 그 8분짜리 다큐를 보셨는데 이 김하영 양이 제 딸입니다. 하영이가 처음에 이렇게 벌써 8년이 되었지만 그 전에 한국에서 이 난민에 대한 교육을 받는 도중에 한 달 정도를 받고 있는데 매일같이 교육을 받고 늦게 돌아오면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엄마 아빠를 불러다가 하루에 그 일어난 일들을 아주 소상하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난민들이 불쌍하고 정말 난민들을 우리가 도와야 되고 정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그런 그 딸로부터 오히려 설교를 제가 한 달 가까이 듣게 되었었습니다. 근데 아빠의 눈에 어느 날 이 하영이를 가만히 보니까 조금 얄밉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나가서는 열심히 난민을 돕고 섬기고 불쌍하다고 얘기하면서 저희 집에 와서는 어머니를 도와가지고 설거지도 안 하고 방 청소도 안 하고 집안 정리를 전혀 안 하는 하영이가 조금 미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벼르고 있다가 하루는 그날도 아주 열심히 하루에 일어난 난민 교육 얘기를 아빠 엄마에게 해주려고 할 때 제가 중지를 시켰습니다. 잠깐만 하영아. 왜요? 너 엄마 아빠랑 상의했는데 오늘부터 너희 엄마와 아빠를 난민으로 생각해달라고.
그랬더니 우리 하영이가 손사래를 지으면서 절대로 아빠 엄마는 난민이 될 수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안 되냐고 물어봤더니 난민들은 우리처럼 따뜻한 방에서 잠잘 수 없는 사람들이고요. 또 아침에 일어나서 서로 인사하고 안아줄 가족이 없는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우리처럼 식탁 앞에 이렇게 오손도손 앉아가지고 이야기하고 맛있는 식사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했을 때 저희 아내와 저는 난민이 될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마도 전 세계의 최대 이슈는 누가 뭐라고 해도 전쟁과 난민일 것입니다. 수많은 전쟁으로 이 발생된 난민들로 인해서 세계의 정치와 경제와 외교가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2022년도 유엔 난민기구 통계에 의하면 전 세계에서 강제로 이주민이 되어서 돌아다니는 난민의 숫자는 자그마치 1억 명을 넘게 되었습니다. 1억 명. 이 얘기는 전 세계 인구 가운데 거의 100명 중에 1명이 난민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지구촌에서 이런 수많은 난민의 발생은 오늘도 계속되는 모든 전쟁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계속되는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난민들이 자신이 살아가는 지역에서 불안과 절망과 공포로 목숨을 걸고 국경을 넘어서 안전한 곳으로 피하고 있습니다. 또 이 지도를 잠깐 보시면 지구촌 안에는 매일 4만여 명의 난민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이 난민 중에 누군가는 2초마다 2초마다 집을 잃고 있습니다. 몇 가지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중동 아랍 지역에서 발생했던 IS 테러 사태와 또 민주화를 갈망하면서 2010년부터 시작되었던 아랍의 봄이라는 그런 사태를 통해서 전 중동의 혼란이 시작이 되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표적으로 시리아 내전이 발생을 했고 거의 1,000만에 가까운 시리아 국민이 난민으로 전락을 해서 전 세계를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또 볼까요? 20년 동안 미국의 보호 아래 아프가니스탄이 최근에 탈레반의 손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수많은 아프가니스탄 난민들이 지금 전 세계에 흩어져서 갈 곳을 찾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현재까지 600만 명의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발생을 했고요. 전 유럽을 떠돌아다니고 있는데 얼마나 그 수가 더 늘어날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이런 어려움을 당한 난민들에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난민에 대한 각 나라의 반응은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냉대와 반대 여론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수많은 전쟁으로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집과 재산과 가족을 포기하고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서 인근 국가로 피해서 들어온 난민들에 대해서 세계 각국의 보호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데도 말입니다. 만약 난민들을 받으면 국가의 경제가 어려워질 것이고 사회가 혼란으로 빠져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받으면 안 된다는 그런 사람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동전의 양면처럼 이러한 난민들의 안타깝고도 가슴 아픈 소식 뒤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우리들이 여겨왔던 선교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난민들이 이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절대로 복음이 전해질 수 없다고 여겨지던 수많은 무슬림들이 주님을 믿고 교회가 부흥하고 지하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한 부흥의 소식들이 지금 난민들을 통해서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과연 성경은 이 난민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우리가 한번 봐야겠습니다. 과연 우리 주님은 지금 이웃이 되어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난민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많은 성경 말씀 중에서도 오늘 누가복음 10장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보면은 금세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 유대인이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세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대제사장과 레위인이 차례대로 지나가는데 대제사장과 레위인이 죽어가는 동족인 유대인이 그 모습을 보면서 동일한 행동을 하고 갑니다. 뭡니까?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아시겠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에 의해서 천대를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상처 속에 트라우마 속에 살아가던 사마리아인 한 사람이 동일하게 이 지역을 지나가다가 자기를 인간 이하로 천대하는 유대인들 중에 하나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느꼈던 그 마음이 성경은 불쌍히 여겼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행동이 성경에서는 짧지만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여행 중에 이 사마리아인에게 가장 필요했을 것이라고 여겨지는 기름과 포도주를 아낌없이 그 상처에 붓고 싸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짐승에 태워가지고 주막까지 데리고 왔다고 적혀 있는데 강도 만나 죽어가는 유대인이 있을 줄 알고 한 마리의 짐승을 더 여분으로 가져갔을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는 그 험한 산길을 걸어서 환자를 태우고 갔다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막에 데리고 가서 돌봐주고 주막 주인에게 돈까지 주면서 돌봐달라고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돌아올 때 돈이 더 필요하면 본인이 더 주겠다고까지 약속까지 하면서 그 지역을 떠나가는 사마리아인을 보게 됩니다. 얘기는 여기서 간단히 끝나지만 주님이 여기에서 유대 율법 교사에게 질문을 하죠. 뭡니까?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 제사장과 레위인과 너희들이 못같이 여기는 인간 이하로 여기는 그 사마리아인 세 명 중에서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 율법교사는 다른 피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다른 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말한 대답은 불쌍히 여긴 자가 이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불쌍히 여긴 자가 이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은 그거로 끝낸 것이 아니라 말로만 하지 마라. 정말 중요한 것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행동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이웃에 대한 개념이 오늘 산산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이웃에 대한 개념을 그가 이웃이냐 아니냐의 저울질에 달렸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웃이면 당연히 도울 것이지만 이웃이 아니면 우리가 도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 대부분의 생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이 짤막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웃의 개념은 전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이 잘못됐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그가 누구든 간에 무엇을 하든 사람이든 간에 어느 나라 사람이든 간에 종교가 무엇이든 간에 상관없이 그가 지금 어려운 상황에 빠졌다면 우리가 그들의 이웃이 되어주라는 것입니다. 지금 죽어가는 저들이 바로 우리의 이웃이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우리가 다가가서 도우라는 것입니다. 전쟁으로 무고한 이들의 삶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많은 사람들이 폭격으로 집을 잃고 가족을 잃어버렸습니다. 저들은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도 스스로 난민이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들이 안전하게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통해서 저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면 좋겠습니다. 자기들이 생각하는 정의의 이름으로 전쟁이, 폭력이 정당화된다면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이 서야 될 자리는 없을 것입니다.